3차 함수 fx랑 열린 구간 1과 3 사이에 속하는 서로 다른 두 실수 a, b에 대해서 평균 변화율이 k다 라고 했을 때 k 값의 범위는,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지. 근데 미분 가능한 함수기 때문에 얘랑 똑같은 f'c가 반드시 존재할 거야. 결국 k의 범위를 구하라는 건 f'c의 범위를 구하시오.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의 범위를 구하라는 말과 똑같습니다. F'x 먼저 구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가 될 거고요. 그러면 지금 요놈의 그래프는 0과 2에서 근을 가지고요. x가 1일 때부터 3일 때까지의 값을 가지면 돼요. 그죠? 1과 3은 열린 구간이라 포함이 안 되니까 일단은 k의 최대값은 f'3, 그 다음에 최소는 f'1 쪽에서 가지겠네. 자, 미분한 거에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3 대입하면 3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.